우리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 위치 부분 수업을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가운데 나와 있는 해설을 좀 보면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은 관계대명사 앞에 컴마가 나온대요. 컴마가 나오면서 계속적으로 해석을 하래요. 일단 이게 무슨 말인지 먼저 알아야겠지. 그리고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나타날 수 있다. 나중에 보면 되고 that과 what 계속적 용법으로 사용되지 않는다도 나중에 보면 되고, 그 다음에 계속적 용법은 추가적인 의미를 부여하는 데 있다. 요렇게 해석을 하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우리 관계대명사를 처음 하는 게 아닐 거니까 관계대명사 절을 봅시다. 관계대명사로 시작되는 절은 기본적으로 형용사절이에요. 형용사절이라는 얘기는 형용사 역할을 한다는 거일 거 아니야? 형용사 역할. 근데 형용사 역할을 하는 게 뭐지? 형용사는 문장을 보충 설명하거나 아니면, 왜 문장이라고 했지? 다시 명사를 보충 설명하거나 두 번째로 명사를 수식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말을 쓰냐면 명사를 보충 설명하니까 뭐 서술적 용법이다 이런 말 하고, 명사를 수식하니까 한정적 용법이다 이런 말을 하게 되는데, 일단 요게 무슨 말인지를 이해해야 그 다음에 여기로 넘어갈 수 있으니까 여기를 뭐 간단하게 보면 서술적 용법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요런 문장이 있을 때 그녀는 착하다, 착하다, 여기 형용사 있지? 그녀는 착하다라고 얘기하는 게 서술적 용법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꾸며주고 싶은 대상에 대한 보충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녀는 착한 사람이야. 이렇게. 근데 두 번째 한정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를 보면, 한정이 무슨 말인지라는 말을 보면 예를 들어서 어떤 단어가 있냐면 pencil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pencil은 뭐 얘기하는 거야? 연필 얘기하는 거지. 그냥 pencil이라고 하면 연필이라는 개념 자체를 얘기하는 거야. 연필이라는 개념 자체를. 근데 앞에다가 이렇게 a를 붙였다라는 얘기는 그냥 연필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연필 하나. 그지? 그냥 연필 하나. 근데 만약에 여기다가 또 red, 빨간색이라는 형용사를 넣어주면 이제 빨간 연필이 되는 거지. 그럼 이렇게 지금 보면 연필이라는 개념에서 연필 하나로, 그 다음에 그 연필들 중에서 또 빨간색 연필 하나로 범위가 좁아지는 걸 한정적 용법이라고 하는 거야. 한정적 용법. 다시 서술은 뭐냐면 결국에 보충해주는 거고, 보충해주는 거. 한정이라는 말은 범위를 좁히는 거예요. 범위를 좁히는 거. 그럼 이 개념을 가지고 관계대명사절을 한번 볼게. 관계대명사 지금 계속적 용법에 있어서 컴마가 있는 게 있는데, 컴마가 있는 게 있으면 컴마가 없는 것도 있겠죠? 이게 두 개가 어떤 차이를 가지고 있는지 알아야 컴마가 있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조금 알 수 있겠지? 여기다가 쓸게요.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어떤 문장 쓸 거냐면 he 이름을 붙여주자. he 말고 텀이라는 애가 아들이 둘이 있어. 아들이 둘이 있다는데 근데 얘네가 의사예요. 두 번째, 텀이라는 사람이 아들이 둘이 있는데 그리고 얘네가 의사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글을 쓰거나 말을 한다고 했을 때 우리는 문장을 볼 때 뭘 봐야 되냐면 글을 쓴 사람, 말을 하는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지를 알아야 돼. 근데 여기 보면 여기는 컴마가 없고 여기는 컴마가 있어. 컴마가 없고 있다는 얘기는 두 개 하고 싶은 얘기가 달라지는 거야. 당연히 컴마가 있고 없고가 당연히 의도가 들어있는 거겠죠. 우리 지금 컴마가 있으면 이거 무슨 용법이라고 했냐면 계속적 용법이라고 했어. 계속적 용법이라는 말은 추가적인 의미를 부여한다. 그리고 형용사의 개념으로 봤을 때는 서술적 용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충 설명을 하는 거고. 우리 컴마가 없는 애를 뭐라고 부르냐면 제한적 용법이라는 말을 쓰는데 결국에 제한적 용법이라는 말은 형용사의 개념이니까 한정해준다는 얘기야. 한정해준다 뭐였어? 범위를 좁히는 거. 범위를 좁히는 거. 자, 그럼 우리가 요 문장과 요 문장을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당연히 이렇게 꾸며서 그걸 가로 묶어서 이렇게 꾸며줄 거고, 얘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꾸며줄 건데 여기는 한정하는 거야. 그러니까 톰이라는 사람이, 톰이라는 애가 아들이 이렇게 많은데 그 중에 두 놈은 의사더라가 요 문장의 의미예요. 다시 1번 문장은 톰이라는 애가 아들이 여러 명 많겠지. 근데 그 중에 두 명이 의사더라. 그게 요 내용. 두 번째, 계속적 용법이란, 서술적 용법이라는 말은 여기까지 해서 내가 주고 싶은 정보를 준 거야. 나는 아들이 둘이 있는 사람이야. 톰이라는 애는 아들이 이렇게 둘이 있는데 거기다가 걔네 둘 다 의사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무슨 약간 어떤 의미 차이가 있는지 알겠어? 한정적 용법, 제한적 용법이라는 얘기는 이거에 대한 설명만 해주는 거고, 이거에 대한 설명. 그리고 계속적 용법이라는 얘기는 요 문장에다가 추가적으로 더 설명을 해준다라고 생각하면 돼. 아들 둘이 있고 걔네가 둘 다 의사다. 여기는 아들 둘이 있는데 걔네가 의사다, 이렇게. 그러니까 다른 아들들은 뭐 할지 나도 모른다. 아마 아들 둘밖에 없을 수도 있고 더 있을 수도 있고 모른다. 이것만 얘기해 주는 거. 그리고 얘는 아들이 둘이 있는데 걔네가 둘 다 의사래. 이 문장에 대한 보충 설명을 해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예시를 하나 더 볼게요. 하나 더. Have you ever been to Seoul? 그 다음에 뒤에다가 which 요런 문장이 있다고 했을 때 우리 뭐 할 거냐면 여기다 컴마를 써야 되는지 쓰지 말아야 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서울에 가본 적 있어? 서울에 가본 적 있어? 어떤 서울이냐면 한국의 수도인 서울에 가본 적 있어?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그지? 그럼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컴마를 쓰는 거, 안 쓰는 거. 쓰는 거, 안 쓰는 거. 만약에 컴마를 쓴다면, 두 번째, 컴마를 쓰지 않는다면, 컴마를 쓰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이걸로 서울이라는 도시의 특징을 제한한다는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서울이라는 도시가 전 세계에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한국의 수도인 거를 얘기하는 거야. 그지? 아까 봐봐. 두 아들이 있다고 했는데 걔네가 의사인 거야. 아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중 둘이 의사인 거야. 그 둘 얘기하고 싶은 거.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해봐. 서울이라는 도시가 우리나라 수도 말고 또 있나요? 아마 없겠죠. 컴마를 쓴다면 서울이라는 거에 대한 보충 설명이 되는 거예요. 보충 설명. 그러면 여기 컴마를 쓰는 게 맞아, 안 쓰는 게 맞아? 컴마를 이렇게 써주는 게 맞겠죠? 써주는 게 맞겠지? 쓰지 않으면 서울이 많고 그 중에 하나가 수도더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럼 봐봐. 똑같은 문장을 쓸 건데 위에다 그냥 쓸게. 그럼 여기 뭘로 바꿀 거냐면 광주로 바꿀 거예요. 여기다 뭐라고 쓸 거냐면 이런 문장이 있다고 합시다. 우리 광주라는 도시를 생각을 해보면 경기도에 있는 게 하나 있고요. 전라도에 있는 게 하나 있어요. 그죠? 경기도 지역에 있는 게 하나 있고 전라도 쪽에 있는 게 하나 있어. 그러면 지금 우리가 쓴다면 광주라는 도시에 대한 보충 설명이 되는 거고, 쓰지 않는다면 광주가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 경기도에 있는 거 얘기하는 거죠. 그 중에 경기도에 있는 거. 그럼 여기 쓰는 게 맞아, 쓰지 않는 게 맞아? 쓰지 않는 게 맞겠죠? 쓰지 않는 게. 그래서 컴마를 쓰고 안 쓰고로 의미가 많이 달라지고 이걸로 우리가 구분할 수 있는 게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컴마를 쓰고 안 쓰고 의미가 많이 달라지더라. 그리고 썼을 때는 보충 설명을 해주는 거더라 라는 생각 가지고 있으면 돼. 요거는 기본 개념이고 우리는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근데 문제는 어떻게 풀 거냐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 해설 부분에 나와 있는 거 중에 두 부분 체크하면 돼. 하나는 여기, 하나는 여기 사용되지 않는다. 않는다. 여기 1번, 여기다 2번 이렇게 하고 선행사 찾기 이렇게 써놓으세요. 선행사 찾기. 네, 요거에 대한 설명하면 우리 컴마 다음에 지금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는 건 계속적 용법 관계대명사 which만 나와 있는데 이 컴마 다음에 관계대명사는 뭐든지 다 들어올 수 있어요. 관계대명사 다 들어올 수 있어. 뭐 빼고?
that이랑 which, which란다. That이랑 what은 안 되고. That은요, 그냥 그렇게 쓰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what은 왜 안 되냐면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는 관계 대명사야, 그지? 근데 계속적 용법은 뭐냐면 추가적인 설명을 해주는 거야. 보충 설명을 해주는 거야. 뭐에 대한? 앞에 나와 있는 거에 대한. 그 말은 얘는 무조건 앞에 선행사가 있어요. 무조건 앞에 선행사가 있어. 그럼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는 관계대명사 what은 쓸 필요가 없겠죠? 써서는 안 되겠지? 써서는 안 돼. 그럼 두 번째는 뭐 볼 거냐면 선행사를 찾기인데 우리 교과서 수업할 때도 얘기했지만 선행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질 거야. 하나는 앞에 내용. 두 번째는 어떤 명사들. 어떤 명사. 앞에 내용이야. 앞에 내용. 예를 들면 여기 봅시다. I couldn't finish the homework. 나는 숙제를 끝내지 못했어요. 그리고 which made me angry. 그게 나를 화나게 만들었어. 여기 컴마 which가 하는 말이 뭐야? 숙제를 끝내지 못했다죠. 숙제를 끝내지 못한 게 나를 화나게 만든 거야. 숙제를 끝나지 못한 게 나를 화나게 만들었어. 이게 앞에 내용이야. 앞에 내용. 그러면 우리 얘는 앞에 내용이라서 단수 취급할 거예요. 단수 취급할 거야. 단수 취급. 두 번째. 두 번째는 어디 있을까? 두 번째 여기 없으니까 아까 필기했을 거야. 그 서울 봐봐. 서울. Have you ever been to Seoul? Comma, which is the capital city of Korea. 한국의 수도인 서울을 보세요. 지금 보면 일부 명사인데 뭐 꾸며줬냐면 서울을 꾸며줬어. 그지? 두 번째 아들들 보면 two sons를 꾸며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서울을 꾸며주거나 two sons를 꾸며준다는 얘기는 문장 전체 다 얘기하는 거 아니고 일부 명사 얘기하는 거야. 그럼 서울은 하나니까 단수 취급했고 two sons는 둘이니까 복수 취급했어요. 그죠? 그러면 관계대명사 문제는 뭐가 나오냐면 첫 번째 컴마 다음에 여기다가 접속사 자리, 접속사 자리냐 아니면 관계대명사 자리냐, 요거 물어볼 거야. 접속사 자리인지 관계대명사 자리인지. 그지? 그러면 우리 뭐 하면 되냐면 뒷문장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보면 돼요. 뒷문장이 완전하다면 접속사 it 보고 불완전하다면 관계대명사 골라주면 되죠. that은 무조건 안 되니까 고민할 여지도 없고. 두 번째, 가끔 어떻게 생긴 애들 나오냐면 some of 이런 거 준 다음에 뭐 요런 식의 문제가 나와요. some of 다음에 them이나 whom이나. 이건 구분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 여기 앞에 접속사 있는지 없는지 확인합니다. 접속사가 있으면 them을 골라주면 되고 접속사가 없으면 whom 고르는 거야. 접속사가 있다. 그러면 them. 얘는 접속사가 없다. 그러면 whom 요렇게 요걸로 판단해주면 되고, 그리고 세 번째는 이건 내신용인데 접속사 플러스 선행사로 바꾸는 거, 접속사 플러스 선행사로 바꾸는 거, 요거는 간단해요. 이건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여기 주격이라고 나와 있는 애 보면 컴마 다음에 그냥 and 썼어, 그지? and 썼어. 그리고 that을 썼는데 여기 앞에 내용을 얘기할 때는 that 말고 이렇게 it 써도 돼요. that이나 it 아무거나 쓰면 돼. That이나 it 아무거나 쓰면 되고. 두 번째 여기 보면 I don't like exercise. 난 운동 좋아하지 않아. My friends know about it. 내 친구가 그거 알아요. 지금 and 한 다음에 목적격이니까 여기 목적어 자리에다가 앞에 문장을 대신 받아주는 it 썼어요. 그죠? 이렇게 바꿔주면 되고, 만약에 앞에 내용이 아니고 서울이나 two sons일 때는 어떻게 해? 아, 거기 two sons 써놓은 데다 쓰세요. 컴마 그리고 and they, and they 이렇게. and 다음에 앞에 선행사나 대신 받아준 대명사 and they. 서울일 땐 어떻게? 컴마 다음에 and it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해주면 돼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은 당연히 문제 푸는 게 중요하긴 한데 오늘은 일부러 개념적인 설명을 좀 했어요. 어차피 이 문법 투구는 문제를 보다 보면 계속 나오기 때문에 문제 푸는 훈련은 충분히 할 수 있어. 근데 개념을 조금 알아뒀으면 좋겠어서 제한적 용법이 뭘 얘기하는 건지, 계속적 용법이 뭘 얘기하는 건지, 거기다 더불어서 형용사의 서술적 용법, 한정적 용법까지 같이 포함해서 설명을 했는데 이 부분 개념적인 부분이긴 한데 우리가 영어를 좀 읽고 이해하려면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공부해보고 나는 잘 모르겠다, 이해가 안 되겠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질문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이렇게 해서 온라인 수업이 끝나는데 다음 주 시작을 하면 올림포스를 나가지 싶어요. 근데 다음 주 월요일 VTRT 때 교과서 본문에서 미니 테스트 볼 거니까 그거 공부 조금씩 해오시면 되고, 웬만하면 이번 주 안에 7과 부분은 조금 확실하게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 시간 있을 때 교과서 부분 복습 좀 해서 시험 대비 들어가기 전에 한 번, 두 번만 더 봤을 때 좀 완벽하게 될 정도로 좀 공부를 해놓고 다음 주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이번 주 수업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